안녕하세요. 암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암을 진단받고 그 다음에 암을 치료하는 과정, 그 다음에 모든 표준 치료가 끝나고 나서 가장 걱정하고 고민하는 게 항암 식단, 어떻게 음식 먹어야 되나 이걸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전에 유튜브 방송 여러 편 올리면서 여러분들 중에 기억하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했던 여러분들이 항암 식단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 그거는 사실 이거예요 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거, 이게 항암 식단의 기본이다라고 정말 많이 말씀드렸거든요. 그거 지키고 계신가요? 그런데 이거와 더불어서 또 하나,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여러분들의 습관으로 만약 받아들인다면 항암 식단의 최고가 될 수 있는 거, 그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채소를 10가지 종류 이상을 매일매일 드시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 항암 식단으로 너무너무 중요한 게요, 자, 하루에 채소를 10가지 종류 이상을 드시는 거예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채식 주의해야 돼요, 채소만 드셔야 돼요, 고기 드시면 안 돼요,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고기를 드시든 안 드시든 그거랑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의 식단에서 채소를 하루에 10가지 종류 이상을 먹는 것, 그것을 계획해서 가시면 그게 가장 중요한 항암 식단이 됩니다. 자, 채소 10가지 이상. 자, 만약에 내가 채소 10가지 이상 이거는 나는 정말 문제도 아니다, 그런 분들은 그 다음에 목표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채소를 15가지 종류 이상을 매일매일 드시는 것, 이거를 목표로 항암 식단을 짜서 평생에 사실 습관으로 가져가시면 아마 여러분들 모두가 다 장수하실 거예요. 제가 왜 여러분 채소 10가지 종류 이상 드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항암 식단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 중에 채소가 중요하다라는 거는 사실 모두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암 진단 받으면 항상 아 그래 맞아 채소 먹어야지, 이 이야기 이 생각 다 하시고, 그 다음 채소 관련돼서 어떻게 먹어야 되나 여러분들 정보도 많이 찾을 거예요. 그런데 채소를 드실 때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종류를 다양하게 드시는 거예요. 왜 종류를 다양하게 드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항암 식단이 되냐면요, 채소에 어떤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냐면 항암을 할 수 있는, 우리의 암을 예방시켜주고 재발을 막을 수 있는 피토케미컬, 효소, 비타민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채소에만 해도 우리 인간이 아직 밝혀내지 못한 피토케미컬, 우리가 밝혀내지 못한 효소들이 한 가지 채소 안에도 들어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5가지 종류의 채소를 먹는다고 했을 때 내가 먹게 되는 피토케미컬의 종류, 내가 먹게 되는 효소의 종류, 내가 먹게 되는 비타민의 종류가 한 가지 먹는 것보다 훨씬 다양해지잖아요. 자, 그런데 내가 10가지 종류 이상의 채소를 먹는다고 할 때는, 자, 5가지 종류에는 비할 것이 못 되는 피토케미칼, 효소, 비타민들을 다 섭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여러 가지 영양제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드시는 채소의 종류를 늘려가는 거예요. 자, 이게 영양제로 먹는 것보다 왜 더 중요하냐면요. 영양제라는 건 사실 한 가지 어떤 성분을 극대화해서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어떤 영양 결핍을 채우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채소라는 거는 어떤 한 가지 성분만 극대화돼서 들어있는 게 아니라 어떤 한 가지 성분이 좀 많이 들어있는 채소가 있을지라도 그 안에는 그 성분 외에도 어떤 한 가지 피토케미컬 외에도 그 피토케미컬의 역할을 또 더 도와줄 수 있는 다른 효소라든지 또 그 피토케미컬의 역할을 더 증강시킬 수 있는 또 다른 피토케미컬이 들어있다든지 이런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 영양제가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작용을 낼 수 있는 게 채소를 다양하게 드시는 거예요. 요즘은 또 이 식물에 들어있는 이 피토케미컬 성분들을 약으로 만든 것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암 치료에 도움을 받고자 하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실 장기간 여러분들의 항암 식단, 그 다음에 나의 암을 예방하는 것, 재발을 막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한 거는 채소의 종류를 10가지 이상 드시는 거다. 자, 이 10가지 이상이 너무 쉬운 분들은 15가지 이상. 먹는 방법은 다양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드실 때 꼭 생채소를 드셔야 된다고 집착하지 마시고 살짝 찌거나 익혀 드셔도 충분히 안에 있는 효소라든지 비타민, 피토케미컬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속 안 좋은데 생채소 드시지 마시고 살짝 익혀서 드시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요리를 통해서 채소를 다양하게 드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항암 식단이에요. 여러분들이 10가지 이상의 채소를 드시고 계시다면 사실 이 정보 저 정보 찾아볼 필요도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항암을 위해서, 암 재발을 막기 위해서 가장 좋은 식단을 이미 하고 계시는 거다. 자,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요. 우리가 항암 식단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이전에 말씀드린 거 첫 번째, 식사를 규칙적인 시간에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채소를 다양하게 드시는데 적어도 10가지 이상의 채소를 매일매일 드신다. 이 10가지가 너무 쉬우면 그 다음에 15가지 이상.
자, 이렇게 다양한 채소를 드시면 드실수록 내가 50가지, 100가지 이상의 피토케미칼, 효소, 비타민들을 매일매일 섭취하게 되는 거다. 그래서 그 어떤 피토케미컬이, 어떤 효소가, 어떤 비타민이 내 몸 안에서 생기려는 암세포를 제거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다양하게 드시는 게 정말 중요한 거다. 자, 여러분 오늘 한번 나는 몇 가지 채소 먹고 있지? 한번 써보시고요. 어떻게 하면 다양하게 먹을 수 있을까? 계획 세워보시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채소 꼭 10가지 이상 다양하게 먹고요. 암 재발하지 말고 항암 식단 제대로 하고 암치료 꼭 성공합시다. 암 치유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